딱 600초만 집중해주세요. 코인 수삭. 저희 채널은 암호화폐 관련 전문 기관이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객관적이게 중립적인 시선에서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리플이 정말로 다음 사이클의 정점을 찍는다면 그 시기는 언제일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본다면 여러분은 단순히 언제 오를까를 넘어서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를 가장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도대체 언제가 가장 완벽한 매도 시점일까요? 지금이 고정일까요? 아니면 진짜 상승은 이제부터일까요? 만약 누군가가 정확한 타이밍을 알고 있다면 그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전략이 아닐까요? 지금 팔아야 할까? 현재 가격이 고점인지 아닌지, 더 오를 여력이 있는지 판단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언제까지 보유해야 할까요? 최적의 매도 구간을 놓치지 않으려면 명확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미국의 천재 분석가가 직접 예측한 XRP의 최적 매도 구간에 대해서 데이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 리플을 언제 팔지 이미 계획해 두셨나요? 아니면 아직 감으로만 버티고 있으신가요? 시장은 지금 전례 없는 유동성을 흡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환경에서 XRP의 상승 여력은 얼마나 남은 걸까요? ETF의 승인, CBDC의 통합, 글로벌 송금 채택, 이 모든 이슈들이 한꺼번에 폭발하면 XRP의 방향은 어디로 향하는 걸까요? 하지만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뉴스가 이미 시장에 반영이 돼 있다면 지금은 고점 분할 매도의 시그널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시점에서 수익을 확정하시겠습니까? 10달러, 50달러, 아니면 1000달러? 리플랩스의 10억 달러 buyback, 이건 단순한 매입이 아니라 전략적인 신호가 아닐까요? 그들은 왜 지금 XRP를 사들이고 있는 걸까요? 만약 기관들이 매집을 하고 있을 때 개인 투자자들이 팔기 시작한다면 그건 또 하나의 함정이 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역대 시장들의 사이클을 보면 리플은 항상 비트코인의 상승 이후에 강한 랠리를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도 같은 패턴이 반복되는 걸까요? 미국의 천재 분석가는 말합니다. 리플의 이번 사이클의 XRP의 최고점은 단순한 펌핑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의 전환의 신호가 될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서 내려야 하는 걸까요?
만약 XRP가 15달러, 20달러 혹은 그 이상에 도달한다면 당신은 그때 팔 자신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더 욕심을 내실 건가요? 시장 사이클의 끝은 언제나 탐욕으로 시작됩니다. 지금 낙관론이 시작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보셨나요? ETF의 자금들이 유입이 되고 기관이 본격적으로 진입하게 되면 개인 투자자들의 역할은 어떻게 바뀌는 걸까요? 그들은 시장을 이끌 수 있을까요? 아니면 따라가기 바쁠까요? 분석가들은 공통적으로 말했습니다. 가격보다도 중요한 것은 자금의 흐름이다. 그렇다면 지금 자금은 어디로 이동 중인 걸까요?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우리가 팔려는 XRP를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건 아닐까요? 만약 리플이 글로벌 송금의 표준이 된다면 XRP의 가치는 단순히 가격으로 측정이 될 수 있을까요? 미국 정부와 월스트리트, IMF 이 거대한 세력들이 동시에 블록체인의 인프라로 이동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중심에 리플이 있다면 우리는 지금 어떤 포지션에 있어야 하는 걸까요? 리플이 비트코인을 잇는 디지털 금이 될 것이다. 이 말은 현실이 된다면 매도는 단순한 이익 실현이 아니라 시대의 퇴장이 아닐까요? 당신의 목표는 단기 수익입니까? 아니면 다음 금융의 패러다임의 일부가 될 것인가요? 시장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리플의 고객사는 1000곳을 돌파했고 글로벌 결제 인프라에 XRP가 깔리는 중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조가 아닐까요? 결국에 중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 언제 매도할 것인가 보다는 무엇을 보고 결정할 것인가. 여러분은 어떤 지표를 신뢰하고 있으신가요? 지금이 바로 스스로에게도 물어봐야 할 순간이겠습니다. 당신은 단순한 투자자에 불과한가요? 아니면 변화의 한가운데 있는 참여자인가요? 이 답이 당신의 매도 타이밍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혼자서 힘든 시기를 버티는 것보다는 다양한 정보들을 함께 나누며 기회를 찾는 것이 유리합니다. XRP의 흐름을 기다리며 준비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같이 해보고자 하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클릭 후 스마트폰 PC에 맞게 링크를 클릭하시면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는데 수정 없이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이 끝나게 됩니다. 또 PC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하기가 나오는데 휴대폰 번호만 입력하고 신청하기 누르면 끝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최신 AI 자동매매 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20에서 한 30% 안정적이게 수익을 실현하고 싶으신 분들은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리플 정보 혹은 코인 순삭이라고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 순삭이었습니다.